오늘은 이제 이 마을에서 저 앞에 보이는 아스토르가를 지나, 원래는 이제 폰세바돈으로 갔어야 됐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아스토르가에서 안 머물고 그 전 마을에서 머물다 보니까 좀 멀어요, 폰세바돈까지 가기에는. 그래가지고 폰세바돈 이전 마을에 있는 마을에서 하룻밤 머물기로 했고, 일단 슬슬 날 개기 시작하니까 후딱 아스토르가까지 간 다음에 아스토르가의 하이라이트죠, 가우디 궁전, 거기 살짝 들렸다가 거기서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그리고 이제 오늘 걷는 거리는 대략 한 이십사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구간인데, 아마 이제 앞으로의 산티아고 순례길은 점점 더 힘들어질 거예요. 이제 오늘부터 저희 보이시나요? 앞에 쭉 산을 이제 슬슬 하나하나씩 이제 넘어갈 거라서 이제 당분간은 계속 산길만 나오지 않을까. 아이고야. 어? 앞에 왜 이렇게 익숙한 길이 나오나 했더니 역시나 다 걸었던 길이었다 보니까 스물스물 그때의 추억이 또 떠오르네요. <laughs> 가든의 추억여행. 어쨌든 이 길이 왜 저한테 또 기억에 많이 남냐면, 딱 요 구간 걸을 때 어제 봤던 그 양떼들 완전 그냥 길 가득 채워가지고 장관이었어요 진짜. 그리고 이 옆에 건물 딱 지나가는 찰나에 어떤 어느 현지인 할아버지께서 피리를 불면서 또 조그만한 강아지와 함께 이렇게 산책하시는 모습을 딱 지켜봤는데, 아, 너무 분위기가 정말 좋았어요 진짜. 뭔가 되게 영화 속 한 장면 같았어요. 진짜 별거 아닌데 할아버지의 피리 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선명히 남아있네요. 그나저나 오늘 평소보다 조금 일찍 길을 나서긴 했는데 걷는 사람이 왜 이렇게 없냐? 왠지 오늘도 고독한 순례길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laughs> 나란 인간도 참 대단하긴 하다. 지금 순례길 걸은 지 한 이십 일 조금 넘은 것 같은데 단 한 번의 동행도 없이 이렇게 혼자 수백 킬로를 걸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지금 내 자신이 신기합니다 지금. <laughs> 아무튼 이렇게 또 떠드는 사이에 거의 다 왔네요, 아스토르가. 아이고야, 아스토르가 입성. 이제 여기 코너 돌면은 바로 이제 제가 예전에 머물렀던 알베르게 하나 나오거든요. 그때 알베르게에 한국인이 그때 몇 명 있었지? 한 열대 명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여기 이제 아까 말했던 알베르게가 여기 왼쪽에 있고요. 그래도 추억의 장소 왔는데 여기서 잠깐만 옛 추억에 좀 젖었다 갑시다. 아, 그때 이 알베르게 안에서 진짜 재밌었는데 다 같이 막 고기 구워 먹고 와인 파티하고, 그리고 여기 리셉션 분위기도 엄청 좋아가지고 역광도 너무 좋다.
진짜 그냥 뭔가 이십 대 친구들끼리 다 같이 엠티 온 느낌도 좀 났었고. 아이고야, 아무튼 이렇게 추억 회상 마무리 하고요. 슬슬 이제 가우디 궁전 보러 갑시다. 와, 날씨 완전 겠다. 가우디 궁전 햇살 받아가지고 엄청 멋있겠는데? 자, 그럼 드디어 어제 그 언덕 위에서부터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아스토르가의 상징이자 대표 명소인, 이야, 사람 봐. 와, 확실히 여기 유명한 관광지를 맞나 보구나. 그때 예전에 그냥 뭣도 모르고 그냥 지나갔었네. 자, 아무튼 여기는 이제 가우디가 이제 초기에 설계한 궁전인데, 사실 말만 가우디 궁전이지 가우디에게는 되게 아픈 상처가 있는 궁전이라고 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궁전이 지어지는 동안 가우디의 의도와는 다르게 계속 설계가 변경됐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보면은 가우디의 가짜만 들어갔지 말만 가우디 궁전. 그래도 뭐 가우디가 초기에 설계에 참여했다는 것만으로도 의의가 있으니까 이렇게 유명한 거겠죠? 사실 저 가우디 잘 몰라요. <laughs> 아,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데 입장료 한 오 유로인가 하거든요. 근데 여기 들어간 사람들 후기 들어보면은 생각보다 외부만큼 그렇게 예쁘지는 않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바르셀로나에 있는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이미 두 번이나 관람을 했기 때문에 굳이 안 들어가 봐도 될 것 같고요. <laughs> 합리화하기. 아무튼 아, 하늘만 조금 더 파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다. 어, 나 이런 거 좋아해. 이렇게 살짝 액자 같은 관문 통과하는 느낌. 그냥 아스토르가에서 일 박을 했어야 됐나? 그랬으면 야경도 보고 좀 더 여유롭게 돌아볼 수 있었을 텐데. 오, 안에 들어갈 수 있나 보다. 야, 너무 예쁜데? 아, 확실히 순례길도 좋지만 이렇게 여행하는 느낌도 너무 좋네요. 어, 근데 지금 딱 마치 하늘이 개가지고 저 궁전 앞에서 밥 먹으면 딱일 것 같은데. 근데 지금 테라스에 아무도 없는 거 보니까 여기서 못 먹는 것 같아요 지금. 저기라도 앉으면 될 것 같은데. 만약 여기 딱 앉아서 보면은 우와, 담긴다. 여기다 여기. 커피 일단 한잔 하자 여기서. 와, 비싸 보인다. 뭔가 비싸 보인다. 여기 진짜 안에 엄청 고급스럽다. Hola, un café con leche, por favor. 네.
Muchas gracias.
Uno con ochenta.
아, 예. 일 점 팔 유로밖에 안 해서 한 이 점 오 유로 생각했는데, 아, 여기 지금 안 해도 좋지만 그래도 저는 예, 궁전 배경으로. 아, muchas gracias. 와, 이거다 뭐 이거. 여기서 딱 커피 마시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아, 행복하다. 이런 배경을 두고 지금 café con leche를 마실 수 있다는 게. 아무튼 기가 막힌 배경에서 또 café con leche 한잔 하네요. 와, 이건 카페 라떼다. 와, 너무 맛있다. 음. 와, 씨. 너무 잘한다 커피 여기. 설탕 원래 넣으려고 그랬거든요. 지금 당 땡겨가지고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는. 와, 엄청 진하다. 그리고 요거 빵까지. 배고파는데 잘 됐네요. 음. 오, 빵도 맛있어 심지어. 음. 와, 완벽하다. 그 커피가 일단 지금까지 마셨던 café con leche는 너무 다르지 않나요? 지금 보시다시피 아직도 우유 이 결이 살아있어요 지금 거품이. 보통 café con leche 같은 경우는 완전 그냥 아시죠? 그 약간 미숫가루처럼 완전 그냥 연한 색깔 가득했는데, 아, 얘는 아직도 그냥 우유가 그냥 살아있어가지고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음. 그나저나 이제 벌써 한 시거든요? 망했어요 지금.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 오늘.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숙소까지 가려면은 거리상으로는 한 네 시간 사십 분밖에 안 나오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드디어 산길 구간을 이제 진입하는 그런 루트여가지고 못해도 여섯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일곱 시에 도착하겠다. 아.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땐 여기서 점심 못 먹을 것 같고 그냥 지나가다가 마을 하나 나오면 거기서 그냥 샌드위치 몇 개 주워 먹고. 근데 오늘 도착하는 숙소 옆에 한국 라면과 김치와 밥을 제공하는 알베르게가 있다 그래가지고 굳이 숙박을 안 해도 이제 밥은 먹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뭐 물론 제 가방에 라면이 한 네 개나 있지만 그래도 이제 냄비에 끓인 라면이 먹고 싶어가지고, 또 그게 다가 아니라 무려 계란을 넣어줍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저녁을 라면에 밥 말아 먹으면 딱이지 않을까. 근데 조금 비싸기는 해요. 가격을 보니까 라면 하나에 오 점 오 유로, 거의 팔천오백 원? 햇반이 삼천오백 원도 아니고 삼 점 오 유로, 오천 원. 밥 한 공기 오천 원. 아, 못 먹을 것 같은데 밥은. 그리고 김치도 삼 점 오 유로, 오천 원. 김치도 못 먹을 것 같은데? <laughs> 거의 만 구천 원이에요. 야, 이 말이 돼? 제가 알기로 예전에 라면이 사 유로인가 그랬고 밥이 일 유로인가 그랬고 그 다음에 김치가 이 유로인가 그랬거든요. 왜 이렇게 많이 올랐냐? 확실히 한국 사람들 많이 가긴 했나 보구나. 그리고 후기 보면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얼마나 많이 끓였으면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잘 끓였을까. <laughs> 일단은 뭐 이제 갑시다. 마지막으로 풍경 한번 감상하고.
어이구야, 무슨 아스토르가에서 한 시간만 쓱 보고 간다는 게 내일 두 시간 있었네. 어우, 갑시다. 자, 그럼 이렇게 대성당 마지막 한 컷을 끝으로 이제 아스토르가 부지런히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좋은 아스토르가를 지난번에 왜 이렇게 빠져나가기 급급했는지. 밤에도 나와서 야경도 보고 막 그랬어야 됐는데. 아니, 진짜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 게 진짜 어디서 찍어도 예술이에요, 예술. 뭐냐 저건 또. <laughs> 여기 말이 지나가냐? 별거 다 본다 진짜. 아, 저것도 안 찍고 갈 수가 없지. 설마 지금 말이랑 같이 순례길 걷는 거야? 미쳤다. 이거 어디서 봐, 이런 풍경을. 우와, 실화냐 이거? 아니, 이 풍경 실화냐고요. 이 궁둥이 실화냐고 지금. <laughs> 와, buen camino. 못 따라가겠다 쟤는. 이렇게. 자, 이제 여기 길을 끝으로 어느덧 이제 아스토르가 다 빠져나왔고요. 아직도 오늘 남은 거리는 십구 킬로미터. 평소보다 조금 더 속도내서 걷긴 걸어야겠다. 자, 어쨌거나 지금 이제 남은 거리가 이제 이백육십 킬로미터. 와, 오늘도 쭉쭉 줄어드는구나. 아, 카페가 하나가 안 나오네. 배고프다. 어, 마을 하나 나왔다. 여기 카페 있으려나? 카페 하나 나오면 뭐라도 하나 주워 먹고 싶은데. 또르띠아도 괜찮아요 지금. 어, 마침 저기 카페 하나 있다. 일단 뭐라도 쑤셔놓고 갑시다. Hola. Buenas tardes. 야, 또르띠아 있구나. ¿Cuánto cuesta?
Eh, poco, un euro.
아, poco una euro.
Sí.
아,
Viene, normalmente esto es con la bebida.
caña por favor.
Caña es uno sesenta.
아, caña tortilla. Uno setenta?
Sí.
오케이, 야, gracias. 어, 엄청 저렴하네. 아, gracias. 너무 좋다. Muchas gracias. 야. 지금 맥주 하나, 또르띠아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또르띠아는 방금 일 유로라 그랬거든요. 말도 안 되는데 이게 일 유로밖에 안 한다고? 거스름돈 잘못 주신 거 아니에요? 팔 점 삼 유로 줬으니까 와, 이거 두 개가 지금 일 점 칠 유로야. 그러니까 이게 영 점 칠 유로 한 잔에. 다른 데선 이거 막 이 유로씩 받는데. 와, 미쳤다. 아, 이게 바로 시골 물가인가? 와, 맛있다. 와, 근데 일 유로짜리 치고는 엄청 두꺼운데? 이거 봐, 진짜 두께가. 이게 딱 봐도 맛있어 보인다. 음.
맛있어. 음. 뭐 안에 별거 없고 딱 그냥 기본에 충실한 달걀, 감자, 양파가 전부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감자를 되게 많이 으깨지 않고 우리나라 감자조림처럼 그대로 다 조각이 살아있어가지고 식감이 너무 좋은데? 어, 밥 생각나요 이거. 여기에 케첩 하나 살짝 뿌려가지고 밥이랑 먹으면 그냥 두 공기 뚝딱이네 진짜. 음. 아, 근데 저 이거 하나 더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배를 아무래도 좀 채우고 출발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음. 아, 안되겠다. 하나 더 먹고 와야겠다. 배가 안 찬다. Más por favor. <laughs> Muy rico. <laughs> 아, 여기 괜찮은데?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이거. 와.
Gracias.
예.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여기서 또르띠아 두 그릇 안 먹으면 죄입니다. 죄. 유죄. 야, 싹싹 긁어주시네 옆에까지. 이게 맛있어요. 이게 옆에 딱 노른자 이렇게 살짝 발라진. 지금 순간 흥분해가지고 절반 먹는 동안 못 찍었어요. <laughs> 죄송해요. 되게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촬영 버튼도 안 누르고 먹었네. 아무튼 이게 저렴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맛있다 맛있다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거의 인생 또르띠아를 만났다고 해야 될까나? 이게 지금 보면은 기존에 먹었던 또르띠아와는 다르게 이렇게 약간 국물이 좀 있잖아요. 아, 이게 별미예요. 이게 맛은 계란말이, 식감은 감자조림. 진짜 한국인은 다 좋아할 맛.
Matamoros, si no me equivoco, eh,
음? 사실 지금 술도 영 점 칠 유로밖에 안 해가지고 그냥 벌컥벌컥 마셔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잔 더 먹으면 걷는데 지장 있을까봐 자제할게요.
y luego, y luego sí que nos ha dicho que cuatro de ellos
와, 여기 숙소 잡을 거예요. 앞에다가. 바로 앞에 호텔 있는데, 씨. 혹시나 이제 아스토르가에서 출발하시는 분들, 산티아고 순례길은 이렇게 가게 하거든요. 일로 안 들어오고 무조건 여기서 일로 꺾으세요. <laughs> 그 다음에 이 가게로 들어오셔가지고.
no pueden, o sea, no, supongo que
진짜 그동안에 순례길 물가가 진짜 그냥 런던 물가 빰쳤네요. 생각해보니까 이게 일 유로밖에 안 하는 건데 원래 로컬 물가는.
algunos que no se puede quiénes Pero luego lo que nos decía el chico es que son súper amigables, son súper...
진짜 시간만 있었으면은 음식이랑 술이랑 더 팔아드리고 싶을 정도야. 너무 싸게 팔으셔가지고.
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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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 Pero, y es verdad que
Oh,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Muy rico.
Muchas, muchísimas gracias.
Buenísimo. <laughs> Ya, ya. Adi, ya, adiós.
Muy buen camino.
Ya.
Adiós.
와, 여기 진짜 최고였다. 여기 꼭 들리세요. 나만 알기 아쉬운 맛집이다. 그나저나 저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세 시인데 아직도 걸어야 할 길은 십육 킬로미터 남았다는. 야, 오늘 어떡하냐. 갈 수 있겠지? 자, 그 잠깐 사이에 풍경이 이제 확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여기가 오늘의 마지막 평지일지도. 슬슬 이제 조금씩 이제 오르막길 오르고 있는 중인데 오늘 허벅지 터질 각오는 합시다. 이제 저기서부터 얄짤 없을 것 같으니까.
이제 한 시간 동안 한 번도 안 쉬고 쭉 올라왔더니 드디어 마을이 보이네요. 야, 이 오르막 진짜 소리 없이 강했다. 지금 보시면은 그냥 산 중턱 그 위까지 왔어요 지금. 아무튼 여기 마을 이름은 산타 카탈리나 데 소모사. 야, 여기는 뭐 우도 같냐? 약간 제주도틱한 마을 분위기고요. 물 떠야겠다. 아이고. 와, 물 일 킬로그램 채웠다고 가방 묵직해진 거 보소. 와, 씨. 우. 갑시다. 두 시간 삼십 분. 이제 중간에 딱 한 번만 쉬고 더 이상 쉬는 거 없다. 자, 이제 여기 석탑을 기준으로 딱 두 시간 남았네요. 왜 안 줄어드는 거야? 어? 아니 도대체 제 마을은 언제 나오냐고요. <laughs> 보이지도 않네. 으... 그나저나 저 지금 다른 점을 찾아보세요. <laughs> 그 잠깐 사이에 장갑 한 짝이 도망갔습니다 지금. 아마 제가 봤을 때 이 장갑을 한쪽에 여기 놓고 한쪽을 여기다 놓는데 핸드폰을 막 꺼내면서 길에다 흘린 것 같아. 자, 왔다. 애 간소. 여기서 못 쉴 것 같아요. <laughs> 그냥 한 번에 가야 될 것 같아. 야, 점점 이제 앞으로 너무 산들이 가까워지고 있네요. 오늘은 이제 가볍게 요 정도까지 올라왔고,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저기 <laughs> 제가 기억하거든요. 굉장히 빡셌던 구간 중에 하나여가지고, 제가 지금도 그렇지만 예전에도 순례길 걸을 때 중간에 양말 그렇게 많이 벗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 얼마 안 되는 양말 벗는 순간이 바로 저 산 중턱이었어요. <laughs> 꽤나 빡셌던 기억이 남아 있어가지고 걱정이 좀 조금 됩니다. 이제 이 턱만 넘으면은 딱 한 시간 남습니다. 딱 한 시간. 지금 보니까 저기 중턱에 있는 마을이 제 숙소가 있는 마을 같은데, 아, 쉽지 않겠네요. 마지막 한 시간. <laughs> 한 번에 가면 갈 수는 있거든요. 근데 또 내일 생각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적당히 쉴만한 데 나오면은 조금만 쉬다 갑시다. 지금 거의 두 시간을 내리 안 쉬고 걸어가지고 쉬긴 쉬어야 돼. 하지만 쉴 곳이 안 나오죠. 아, 벤치 같은 데가 하나도 없네 여기는. 아이고야, 비석 말고 벤치를 만들어 달라고요 지금. 와, 쉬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는 안 쉬면 큰일 나. 내가 그냥 벤치를 만들게. 아이고.
아, 와, 와, 마지막이 너무 빡세다. 아, 죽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왜 이렇게 멀어? 아, 다리 아파. 뭔가 이제 건물도 나오는 거 보니까 마을에 거의 다 근접한 것 같아요. 야, 드디어 저 나무 뒤로 뭔가 보입니다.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지금 구글맵 보니까 팔 분, 팔 분. 와, 다 왔다. 오늘의 최종 목적지 라바날 데 까미노. 아, 무사히 도착을 했고요. 아, 고생했다 진짜. 언덕길 올라오느라. 그래서 결국 오긴 오네. 자, 그럼 일단 체크인을 먼저 합시다. 여기서 받으라 그랬거든요. 아, 와, 아늑하다. 네. 네. 아, 아이고야. 여기 구글 지도 보면은 다 평지인 줄 알았는데 제가 언덕마을이었어. 여기도. 와, 숙소 한번 도착하기 겁나 힘드네 오늘. 끝날 때 뭔가 끝나지 않네요. <laughs> 지금 여기가 아마 라면 파는 그 알베르게 같고, 아무튼 기다려봐요. 저 일단 체크인만 하고. 여기다. 다 왔다. 아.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후기보다는 훨씬 깔끔하고, 뭐 물론 화장실은 공용이긴 하지만, 아무튼 지금 빨리 밥 먹으러 갑시다. 라면 먹으러. 야, 여기 안에 벌써 사람이 엄청 많네. 와, 라면 냄새 대박이다. 어, 이건가 보다. 야, 확실히 가격 비싸긴 하네. 가성비는 고객이긴 한데. Hola, ¿puedo comer ramen?
Sí, este no hay.
아, no, 알았어. 아, 라멘.
Uno.
야. 어디 라면 얼마나 잘 끓이나 봅시다. Gracias.
Venga.
야. 와, 한 대접이네 그냥. <laughs> 원래 이렇게 라면 양이 많았나? 아무튼 처음입니다. 지금 스페인 땅에서 이렇게 누가 끓여주는 라면 먹는 거는 한식당 말고는 처음인 것 같은데. 과연 물이 좀 많은 것 같긴 하지만.
No, es el abuelo.
오.
Ah,
일단 좀 물이 많아가지고 좀 싱겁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냄비로 끓인 라면이다 보니까 어우, 뜨끈함이 다르긴 하네요. 와, 그리웠다 이놈의 계란 들어간 라면. 약간 꼬들면이네. 오, 한국 사람들 꼬들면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아, 맛있겠다 씨. 음.
지금 신나게 걷고 와서 지금 이 뜨끈한 국물 마셔주니까 이만한 행복이 없다 진짜. 그 어느 때보다 먹었던 라면보다 맛있긴 하다. 깔 수가 없다 이거는. 이게 아무래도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좀 방어적인 자세로 이렇게 평을 하려고 그랬는데 맛있어요. 겁나 맛있어요 진짜. 음. 아, 맛있다. 흡입한다 지금. 진짜 국물 그냥 마시기 너무 아까워요. 진짜 이 계란 이렇게 다 밥이랑 섞여지면 얼마나 맛있을까. 이럴 때는 그냥 반, 반만 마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그냥 퐁당 해가지고 그 꿀꿀이 죽처럼 완전 그냥 자작하게 죽처럼 먹고 싶다 진짜. 아, 진짜 열심히 걸어온 보람이 있다 이 라면 하나 때문에. 음. 사실 주문하기 전에 가격 보고 약간 후덜덜 했는데 돈이 안 아깝다 이거는. 진짜 완벽 그 자체. 저 지금 오 분도 안 돼가지고 다 먹었어요 지금. 진짜 역대급 라면이네요. 예, 최고였다. 박수가 나올 수밖에 없네요. 갑시다. 진짜 너무 너무 행복한 한 끼였습니다. <laughs> 와, 꿈만 같았다 지금. <laughs> 아우, 춥다. 들어가자. 이제 씻으러 가자.